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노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오늘 그 매일 노동 그 뉴스에 난 그 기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삼성전자의 노사 파업을 통해서 그 의의를 우리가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어떤 내용으로 이 파업이 진행이 된 거죠?
어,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예, 최근 그 지난 그 칠월 팔일부터 어, 그 삼성전자 노동조합이 그 부분 파업, 아, 아니, 그, 어, 조합원들이 지금 파업을 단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약 한 오천 명에서 파업을 하다가, 어, 지금은 삼 일이 지나고 지금부터는 거의 육천오백 명 정도가 이제 파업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육천오백 명 정도인데 그 조합원의 한 약, 어, 뭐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참가해서 지금 파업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약 십이만 명이 이제 직원이 있는데 조합원 수는 약 삼만 천 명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합이 요구하는 것은 어, 임금 인상을, 어, 어, 좀 더 노사협의회에서 지난 삼월 달에, 어, 오 점 일 퍼센트 임금 인상을 결정했는데 이 임금 인상은 어떤 물가 상승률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고 회사가, 어, 많은 성과가 있었는데 그에 대해서 반영하지 못했다. 그래서, 어, 제대로 된 임-, 임금 인상을 바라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단체, 그러니까 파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그러면 어떻게 그 우리 삼성전자가 매출을 올렸는데 통상적으로 어, 임금 인상을 어떻게 했는데 지금 오 점 일 퍼센트가 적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이 파업에, 파업으로 인해서 그 노사 간의 이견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주시죠.
예, 그 실제적으로 그, 어, 근로기준법 그 사조에 보면 근로조건은 근로자와 사용자가 동등한 지위에서 자유로운 의사로 결정돼야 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 그 지금 그 노동조합이 전체 근로자의 이십오 퍼센트만 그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전체 근로자의 어떤, 어, 그 전체 근로자를 대변을 하지 못하고 단지 조합원만 대변을 하고 있습니다. 대리, 그러니까, 어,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래서 사측에서는, 어, 오랫동안 해왔던 법정기구인 노사협의회를 통해서, 어, 임금, 어, 임금 교섭을 했고 그 노사협의회 위원들과 임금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오 점 일 퍼센트인데, 어, 실질적으로 최근에 음식값이나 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또 거기에다가 회사 성과도 좋고 한데 오 점 일 퍼센트는 너무, 어, 적은 인상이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는 입장이라서 그 노동조합이 좀, 어, 좀 파업을 요번, 요번에 이제 결의를 해서 하고 있다고 이제 파-, 어, 생-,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 노사관계는, 어, 그 회사하고 근로자가 대등한 입장에서 이렇게, 어, 임금 인상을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삼성은 비노동조합 그 그러한 정책으로 인해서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다가 어 최근에 그 어, 어떤 그 뭐 그 노동조합, 그러니까 반노동조합 정설에 대해서 그 이재용 그 지금 회장이 그 전 국민들한테 사과했고, 그렇게 해서 지금 노동조합이 이제 좀 활성화되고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이제 지금 굉장히 전환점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노동조합이 그 어, 회사 측하고 단체 교섭을 해서 그 임금을 만약에 오 점 일 퍼센트보다 좀 더 많게 올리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비조합원들이 노동조합에 가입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측에서도 임금 인상 문제를 떠나가지고 노동조합이 힘으로 임금 인상을 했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 그 조, 어, 삼성전자 직원들이 노동조합에 많이 가입할 거고, 이 가입률이 지금 이십오 퍼센트인데 만약에 오십 퍼센트까지 이제 되게 되면은 그 이제 그 지금까지 그 임금 인상을 노사협의회에서 결정해 왔는데 이 자체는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노동조합하고 교섭하고 그 비노동조합의 임금도 노동조합하고 결정한 그러, 그러한, 어, 그 임금 상승률이 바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예, 그러니까 아마 그 노동조합은 이렇게 임금 인상을 요구를 해서, 예, 올해로부터 어떤 조금, 조금이라도 더 인상해서 어떤 노동조합 조합원을 확보하기 위한 어떤 교보도를 만들기 위해서 한번 노력하고 있는 것 같고, 회사도 여기서 무너지면은 이제 앞으로 자기들이 노사협의회에서 임금을 자유롭게 결정했는데 노동조합하고 계속 딸려 다녀야 되기 때문에 마치 현대자동차가 그 노동조합하고 계속 이제 어렵게 어렵게 교섭하는 그런 방식이 될 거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그, 그 사측의 어떤 입장하고 노측의 입장이 굉장히 첨예하게 이제, 어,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론이 어떻게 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쉽게 그, 어, 그 노동조합이 파업을 거두들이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어, 그동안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노동조합의 어떤 그 보이스가 그 크지 않아서 사실은 음, 뭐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는데 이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 임금 인상 관련해서 사측도 되게 딜레마에 빠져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게 만약 인상하면 노동조합의 파워가 커지고 이제 조합원도 늘어나면서 더욱 첨예하게 대립할 것 같은데 우리 그 강남 노무법인 어, 우리 그 대표 노무사님으로서 어떻게 그 자문을 이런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사실 그 노동조합법이 그 헌법 삼십삼 조에 그 이제 규정되어 있습니다. 헌법 삼십삼 조는 근로자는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해서 자주적인 단결권, 단체 교섭권 및 단체 행동권을 가진다. 이런 노동 삼 권을 헌법, 헌법에서 보장되고 있고, 이거, 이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 노동조합법이 만들어져서 이런, 어, 노동조합법에서 만들어진 이 노동조합을 국가적인 차원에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노동 역사나 이런 역사를 볼 때 노동조합이 없고 노동조합에서 이제 교섭을, 그러니까 어떤 임금 협상을 하지 않은 회사들 같은 경우는 항상 그 회사의 정책에 따라서 어 좀 더 임금을 인상할 수 있지만은 사업주의 의견을 대변해 가지고 좀 더 사업주 유리한 쪽으로 임금을 항상 이렇게 반영을 해서 이제 올려줬습니다. 근데 노동조합이 이제 그 자기 목소리를 낼 정도로 과반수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좀 앞으로 임금 협상은 이제 노사가 이제 결정하는 그런 구조가 이제 되기 때문에 어 사실 이게 자체가 법으로 보장해주고 그렇게 흘러가는 게 당연히 법적 논리고, 그런데 지금까지 삼성은, 어, 삼성전자는 이거에 대해서 그런, 그러니까 전혀 그 법을 위반하면서까지도 그런 제도를 인정하지 않았다가 최근에 이제 인정하고 있는데, 뭐 사실 그 국가적인 어떤 삼성전자가 기여하는 바가 큰 부분이 있지만은, 어, 그거는 어떻게 보면 삼성이 성공하는 거는 근로자들이 많은 기여를 해서 이제 성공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어떤 노동조합이 어, 좀 과반수 이상의 이제 어떤 조합을 확보해가지고 좀 그 최저임금이 뭐 그러니까 최저 기준의 어떤 물가 인상률 임금 인상이 아니고 좀 더, 어, 그 회사가 성과 좋을 때는 좀 더 많이 인상해주는 그런 제도가 되지, 됐으면 뭐 바람직한 노사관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그, 그 파업을 하고 하게 되면 굉장히 우려가 있는데, 이것은 사실 근로자의 기본 권리이기 때문에 어, 좀 약간 다소 다툼이 있더라도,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그러니까 근로자가 있기 때문에 회사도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좀 그, 좀 노동조합의 소리를 좀, 어, 경청해주고 좀 지켜봐주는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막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현대자동차나 이런 경우 일찌감치 이제 이 노동조합이 또 그 생겨가지고 사실 첨예한 대립을 하다가 이제 지금 많이 안정화돼 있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laughs> 앞으로 갈수록 더 이게 그 노동조합이 그 강화되면서 사측하고 부딪히는 일이 많겠군요.
예, 그래서 제가 사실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노사관계가 첨예하면은 삼성전자에서는 가급적 사람을 적게 뽑고 다 기계화하려고 하- 하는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이게 임금 인상이 되면 또 그 제품에 대한 가격 경쟁도 떨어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자 입장도 무조건 근로자가 옳다고 주장하지는 않, 어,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은, 근데 또 그 전체적인 봐서는 어떤 그 회사가 이익을 나면은 어느 정도, 그러니까 노동조합이, 그러니까 어떤 근로자들이 그만큼 기여했기 때문에 인상이, 그러니까 어 좀 그 뭐랄까 회사가 발전했다, 그 또 이익이 났다, 이런 차원에서 좀 그 기본적인 물가 상승률 정도의 임금 인상보다는 좀 더 인센티브를 더 주는 방향으로 이렇게 임금 체계를 이렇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제 그 해의 성과를 일시적으로 반영하면은 그 다음에는 또 그 성과가 있어야지 임금 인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어, 그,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어, 반영률을 장기적인 급여 인상률이 아니고 그 이제 이익이 난 만큼 어느 정도 근로자들한테 이제 반영해주는 이러한 급여 시스템으로 이제 뭐 이제 서로가 노사가 합의하게 되면은 회사도 큰 부담 없고 돈을 많이 벌었으면 근로자한테 많이 주고 적게 벌었으면 적게 준다. 뭐 이런 방식으로 노사가 이제 어떤 임금 인상이 되고 이렇게 그런 결정이 되면은 노사가 같이 뭐 상생하고 좀 더 그 근로자들도 같이 행복하고 더 어, 뭐, 그런, 그러니까 인간다운 생활할 수 있는, 어, 이러한, 어, 근로 조건을 가지는 그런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 노사협정에 많이 참여해서 우리가 자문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삼성전자도 그 우- 강남 노미 같은데 자문을 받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